고독한 진실을 마주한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생애와 철학의 시작. 천칠백팔십팔 년 프로이센령 단치히에서 아르투어 쇼펜하우어가 태어났다. 그의 가문은 유복한 상인 계층이었고 어린 시절 그는 유럽 곳곳을 여행하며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체득할 기회를 누렸다. 그러나 이러한 유년기의 외적 풍요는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아버지 하인리히 쇼펜하우어는 성격이 냉혹하고 권위적이었으며 사업 실패와 우울증 끝에 그가 열일곱 살이 되던 해에 스스로 생을 마감한다. 이 사건은 쇼펜하우어의 세계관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게 된다. 그의 어머니 요한나는 문학계에서 활동하던 사교적 인물이었지만 쇼펜하우어와는 정서적으로 맞지 않았다. 그는 어머니의 사교성과 현실적 계산에 환멸을 느꼈고 이에 반해 자신의 철학적 진지함은 가족 안에서도 점차 고립을 불러왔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이 태동한 배경엔 이런 가족 내부의 정서적 단절과 고독이 깊게 자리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상인의 길을 걷기를 기대받았지만 그는 이를 거부하고 대학에서 철학과 문학을 공부하기 시작한다. 괴팅겐 대학교에서 플라톤과 칸트에 심취한 그는 후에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를 그들로부터 받아들인다. 칸트로부터는 현상과 본질의 이중세계 개념을, 플라톤으로부터는 이데아와 현실의 분리에 대한 철학적 시선을 받아들이며 그는 점차 자신의 사유체계를 세워나간다. 하지만 그를 진정 변화시킨 것은 동양 철학과의 만남이었다. 특히 인도 철학의 우파니샤드와 불교 사상은 쇼펜하우어가 기존 유럽 중심의 이성과 진보 담론을 넘어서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다. 그는 삶을 의지와 고통의 흐름으로 보며 욕망을 버림으로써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동양적 통찰을 받아들이게 된다. 천팔백십팔 년 그는 자신의 철학을 집대성한 첫 저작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출간한다. 이 책은 당시 독일 철학계의 흐름, 즉 헤겔을 중심으로 한 낙관적 진보론과 정면으로 배치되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이성적이고 고귀한 존재로 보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인간을 맹목적 욕망에 지배당하는 존재로 보았으며 이러한 욕망이야말로 고통의 근원이라 진단했다. 그는 말했다. 삶은 고통이며 고통의 본질은 의지다. 우리는 끊임없이 바라고 얻고 또다시 결핍을 느끼며 살아간다. 그 흐름 자체가 바로 고통이다. 그러나 그의 첫 작품은 당시 철학계에서 거의 주목받지 못했다. 헤겔이 학계를 장악하고 있던 시대, 쇼펜하우어는 철저히 외면당했고 이에 실망한 그는 한동안 철학적 활동을 멈추고 침묵 속에 머물게 된다. 하지만 이 침묵의 시간은 단절이 아니라 그의 사유가 더욱 응축되는 시간이었다. 이 시기 그는 음악과 미술, 문학, 그리고 동물과의 교감을 통해 고통 속에서도 잠시나마 평안을 느끼는 법을 익혀간다. 그는 고독했지만 그 고독 속에서 세상을 통찰하고 인간 본성에 대한 냉철한 진단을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이 고요한 관찰이 훗날 쇼펜하우어를 철학사의 중심으로 다시 불러들이는 씨앗이 되었다. 의지의 철학 그리고 고통의 해부, 쇼펜하우어의 사유와 유산.
쇼펜하우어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인간 존재를 설명하기 위한 전혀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 그에 따르면 이 세계는 두 겹으로 이루어져 있다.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 즉 표상의 세계와 그 이면에 존재하는 본질, 즉 의지의 세계다. 이때 의지는 인간의 이성이 아닌 이성과 무관한 맹목적이고 끝없이 충동하는 생명력 자체다. 우리는 흔히 이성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판단한다고 생각하지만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그것은 단지 표면적 인식일 뿐이다. 진짜 우리를 움직이는 힘은 바로 의지이며 그것은 결코 만족하지 않는다. 인간은 늘 무언가를 갈망하고 그것을 얻은 순간 곧 지루함에 빠지고 다시 새로운 욕망을 찾는다. 이처럼 의지는 끝없는 고통의 순환을 만들어내는 원인이 된다. 그는 단호히 말한다. 우리의 삶 전체는 충족되지 않는 욕망과 충족된 후의 권태 사이를 오가는 진자운동에 불과하다. 이러한 관점은 기존 유럽 철학이 추구하던 진보적 낙관주의와는 정반대에 서 있었다. 헤겔이 세계의 이성과 발전을 이야기할 때 쇼펜하우어는 그 이면의 고통과 부조리를 직시했다. 그는 인간의 삶을 슬픔과 고통의 연속으로 규정하며 그로부터 벗어나는 유일한 길을 의지의 부정에서 찾는다. 쇼펜하우어는 의지의 부정이 가능한 몇 가지 방법을 제시한다. 첫 번째는 예술이다. 특히 음악은 그의 철학에서 특별한 지위를 갖는다. 그는 말한다. 음악은 세계의 표상이 아니라 세계 그 자체다. 음악을 들을 때 우리는 잠시나마 의지로부터 자유로워진다. 욕망도 목표도 시간도 잊게 되는 그 순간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해방의 상태다. 두 번째는 자비와 연민이다. 그는 고통을 알고 있는 존재만이 타인의 고통에 공감할 수 있다고 보았다. 연민은 인간이 의지를 넘어서는 드문 순간이며 이기적 욕망을 중단하고 타인을 위한 마음으로 존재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윤리의 출발점이자 종교적 사랑과도 통하는 통찰이었다. 세 번째는 금욕과 자기부정이다. 불교의 영향을 받은 그는 욕망을 최대한 줄이고 자발적으로 삶의 쾌락을 멀리하는 태도에서 구원의 가능성을 보았다. 그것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라 의지 자체를 멈추는 깊은 철학적 실천이었다. 그는 철저하게 금욕적으로 살았으며 애정을 느끼는 존재는 인간보다 오히려 동물들이었다. 동물은 순수하고 계산이 없으며 인간의 위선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그 생애 동안 큰 인정을 받지 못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그는 점점 더 널리 읽히기 시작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초기 사유에서 쇼펜하우어를 스승처럼 여겼고 바그너, 토마스 만, 프로이트, 톨스토이 역시 그의 영향을 받았다. 그는 실존주의와 무신론 철학, 동양 철학과의 연결점까지 열어주며 근대 철학의 지평을 넓힌 인물로 재조명된다. 그는 말년에 이르러서야 진정한 명성을 얻었다. 그러나 그 명성조차도 그에겐 중요하지 않았다. 그는 고독을 택했고 침묵을 사랑했으며 고통이라는 인간 조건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담담함으로 평생을 살아갔다. 천팔백육십 년 칠십이 세의 나이로 조용히 세상을 떠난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철학자였고 무엇보다 진실된 인간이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말한다. 행복을 좇지 말라고. 삶이 본래 고통이라면 그 고통을 직시하고 받아들이는 용기에서 오히려 자유가 시작된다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세상을 잠시 통과하면서도 가능한 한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조금 더 조용히, 조금 더 자비롭게 살아가는 것이다. 그의 철학은 여전히 불편하다. 그러나 어쩌면 우리가 자주 피하고 싶었던 질문에 가장 정직하게 답해주는 철학이기도 하다. 오늘도 허무와 피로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속삭인다. 당신이 고통스럽다면 그것은 아직도 당신이 무언가를 갈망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 갈망을 멈추는 순간 고통도 사라진다.